의무가 있다고 본 겁니다. 공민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회가 선출한 헌법재판관 후보자 세 명 가운데 마은혁 후보자만 미임명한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나머지 한 분은 여야의 합의가 확인되는 대로 임명하겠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국회의 권한이 침해됐다며 최 대행을 상대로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했습니다. 오십오 일 만에 헌법재판소는 재판관 전원 일치로 최 대행이 국회의 선출 권한을 침해했다는 판단을 내놨습니다.
마은혁을 헌법재판소 재판관으로 임명하지 아니한 부작위는 헌법에 의하여 부여된 청구인의 헌법재판소 재판관 선출을 통한 헌법재판소 구성권을 침해한 것이다.
헌재는 선출된 재판관들이 법적 자격 요건을 갖추고 절차에 하자가 없는 한 대통령은 재판관을 임명할 의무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의무를 지는 건 대통령 권한대행도 마찬가지라고도 했습니다. 여야 합의가 없어서 임명을 보류했다는 최 대행 측 주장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